안녕하세요. 별주부타로의 별주부입니다. 오늘 타로 리딩 주제는 헤어진 그 사람 지금도 내 생각할까? 입니다. 카드 뭉치 다섯 개 준비되어 있고요. 가장 눈에 들어오거나 끌리는 카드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심호흡하고 마음 가다듬은 후 카드 선택해주세요. 십 초 드리겠습니다. 카드 고르셨으면 리딩 시작할게요. 하단에 해당 타임라인 클릭해주세요. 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일 번 분들은 많이 지치신 것 같아요. 내가 상대방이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이 간절하지만 아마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상대방이 아직 나에게 많이 화가 나 있는 상태이고 아마 상대방은 나를 용서해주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으시네요. 나를, 어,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라기보다는 어쩌면 헤어졌으니까 저 사람은 좀 냉정하고 이성적인 사람이니까 다시 나를 돌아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관계는 다시 시작하기 힘든 관계가 아닐까, 이미 너무 많이 지나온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혼자 이미 너무 많이 지나왔다, 어, 깨진 그릇이다, 다시 맞추기 힘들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상대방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상대방 분은 아무 생각 없으신 것 같네요. 어떤 과거의 연애에 대해서 어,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으니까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때는 헤어질 수밖에 없었다. 그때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또 굉장히 자존심이 강하셔가지고 어, 이 이별에 대해서 딱히 실망하는 기색이 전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선택한 거고, 어, 원하는 대로 됐으니까 나는 아무런 뭐 미련이 없다라는 형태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상대방 분은 마음속으로는 굉장히 고민하고 계시네요. 아, 좋은 사람이었는데 헤어진 게 맞나? 뭐 이런 식으로 마음속으로는 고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 이미 끝났는데 뭘 계속 고민을 하나? 뭐 이런 생각도 하시면서 마음속으로는 아, 그래도 내가 저만한 사람을 이제 못 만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미 이 관계는 끝이 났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어떤 후회 같은 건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가끔 생각은 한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련이 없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새로운 사람이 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과거에 만났던 우리 일 번 분을 생각은 하죠. 어, 생각은 하지만 뭐 어떻게 다시 재회를 하, 하, 하겠다거나 다시 연락해볼까 뭐 이런 쪽으로는 전혀 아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일 번 분은 어, 과거에 헤어진 사람의 생각을 이제 그만 멈추시고 새로운 사람을 좀 만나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편이 낫다 라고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본인이 상대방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좀 둘 다 왕카드인데 거의 얼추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대로 어, 좀 고집스럽게 어, 내가 선택한 거니까 내 선택에 책임지겠다, 뭐 이런 형태로 지금 보이고 있어요. 체념을 했다기보다는 그냥 뭐 당연한 수순이었어. 헤어지는 건 당연한 수순이었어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 보입니다. 조언 카드에도 지금 어, 좀 이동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나오는 걸로 봐서는 혹시 연락을 해보고 싶으시다거나 아무리 생각이 나도 아직은 연락할 때가 아니다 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좋은 기회가 생겨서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 그런 쪽으로도 생각을 해보시는 것이 훨씬 낫겠다. 만약에 기다리실 거라면 한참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좀 서두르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일 번 분들 리딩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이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리 이 번 분은 혹시 환승연애, 환승이별에 성공하신 것이 아닌가? 이미 새로운 사람을 만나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우리 이 번 분은, 어, 헤어진 그 상대방에 대해서, 어, 이미 많은 것을 포기했기 때문에 어떤 재회라거나 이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가끔 생각나는 정도? 어, 그 사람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정도? 좀 그 사람이 불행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도 있으신 것 같습니다. 어, 그 사람을 미워하는 거죠. 미움은 어떤 감정이 아직 남아있다고 볼 수 있어요. 미움은 사랑과도 비슷한 감정이기 때문에 뭐 그런 형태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우리 이번 분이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어, 헤어졌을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상대가 불행하길 바라는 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 미련으로도 생각할 수 있겠죠. 어, 상대방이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고 상대방이 나 때문에 상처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 이런 형태의 생각은 미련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 이미 헤어졌지만 어떤 다른 형태로 감정이 아직 남아있다. 사랑과는 다른 형태로 아직 감정이 남아있다. 가슴 아프지만 헤어져야 했다라고 생각하시는 경향이 좀 보입니다. 어쨌든 상대방 분 어떻게 지내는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상, 상대방 분도 이미 누군가를 만나셨을 가능성이 높네요. 그런데 너무 성급하게, 어, 만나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상대방 분은 성급하게 누군가를 만나고 있는데, 음, 성급했다. 상대방은 지금 우리 이번 분을 좀 욕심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나에게 많이 의지했지만 너무 불안하게 늘 생각을 하고 좀 뭔가 더 많은 것을 갖고 싶어 하고, 어, 그랬던 사람으로 지금 기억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나의 사랑이 모자랐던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좀 내가 어떤 감정적으로 많이 주지 못했기 때문에, 어, 우리가 헤어졌다라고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대방 분은 아직 우리 이번 분을 좀 기다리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다릴 것인가, 지금 만난 사람과 계속 갈 것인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미련이 드글드글한데요. 양쪽 다. 먼저 헤어지자고 하고 떠나셨을 것 같아요. 우리 이번 분이 먼저 헤어지자 하고 어쩌면 상처를 주고 떠났을 수도 있겠다. 아, 저 사람이 나와 헤어져서 불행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좀 하셨던 것 같습니다. 상대방 분도 어떤 홧김에, 어, 누군가를 만났는데 그 사람과 지금 계속 앞으로 가야 할지 아니면은 우리 이번 분을 기다려야 할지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신 것 같아요. 두 분 다 되게 공중에 붕 떠 있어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정리를 하고 끝내셨어야 되는데 정리가 아직 안 돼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대로 헤어진다면 서로 좀 미운 감정을 가지고, 어, 헤어지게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미운 감정도 어쨌든 감정이 남은 거예요. 미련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우리 이번 분은 어떻게 해야 하면 좋을 것인가? 네, 조언카드. 서로 다 잊고 연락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laughs> 라고 보는데, 어, 좀 기다릴 필요가 있다라고도 나오지만, 어, 글쎄요. 두 분은 다시 만나도 이어질 순 없지 않을까? 음, 다시 만나고 싶은데 내가 저 사람을 믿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다시 만나도 또 똑같은 이유로 헤어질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번 분은. 그렇다면 상대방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 상대방은 다시 재회하길, 어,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쨌든 상대방이 지금 연락을 할지 말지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거에 대해서 언제쯤 결단이 나느냐?
이월달, 좀 두 번째 달에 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상대방이 더 간절하기 때문에 만약에 두 분이 새로 만나려고 연락을 한다면 상대방 분 쪽에서 우리 이 번 분께 연락이 갈 수 있다. 그 시기는 대충 내년 이월쯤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서로 감정이 많이 남아 있어요. 생각이 날 수밖에 없겠죠. 서로 생각이 나고 우리 이 번 분도 좀 상대방의 근황을 궁금해하는, 좀 염탐하는 뭐 그런 형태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 번 분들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삼 번 분들은 지금 너무 지쳐있는 상황이신 것 같아요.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지금 너무 지쳐 계셔가지고 사랑에 지쳤다라고 볼 수 있겠죠. 상대방에게 지쳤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뭔가 의욕이 지금 없으세요. 내가 보는 상대방은 얄짤없는 사람이야. 너무 현실적이고, 어, 이성적인 사람이라서, 어, 헤어지기로 못 받고 헤어졌으면 이제 끝이다. 저 사람은 내 생각도 안 할 거다. 뭐 이런 형태로 지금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더 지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가 만난 기간이 있는데, 우리의 추억이 있는데 어떻게 저럴 수 있지? 뭐 이런 형태로 지금 좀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우리 삼 번 분은 기다리실 것 같다. 우리 삼 번 분은 너무 지치고 힘든 와중에도, 어, 기다리고 싶다라고 나오네요. 상대방이 좀 돌아오기를, 어, 기다리고 싶다. 나는 저 사람과 솔직히 결혼까지 생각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나는 상대방이 다시 돌아올 거라고 믿고, 어, 상대방이 다시 마음을 잡을 때까지 기다릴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엄청 되게 육체적이나 정신적으로나 지쳐있다고 나오는 거 보니까 어떤 헤어짐의 과정이 쉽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상대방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상대방 분은 너무 좋은데? 더 썬 카드가 나와 있어요. 지금 그 사람. 지금 그 사람은 너무 잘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어쩌면, 어, 새로운 연인이 나타났을 수 있다라고, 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분도 지금 우리 삼 번 분 때문에 뭔가 지쳤다. 아, 저 사람만 생각하면 내가 내 힘이 빠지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좀 권태기? 어떤 권태기를 잘 넘기지 못하고 헤어지신 것으로 보입니다. 좀 관심이 없다라고 나오는데요. 지금 우리 삼 번 분께 아무런 관심이 없다. 상대방에게 우리 삼 번 분과의 어떤 사랑은 너무나도 답답하고 좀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관계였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상대방은 지금 전혀 미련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어쩌면 우리 삼 번 분은 좀 순수하신 경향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이 사랑에 좀 끝까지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내가 이 사람이라면 나의 인생을 전부 다 걸어도 되지 않을까? 라는 형태로 생각을 하셨던 것 같고, 어, 상대방 분은 그런 모습을 지친다, 답답하다 이런 형태로 생각하셨던 것 같고, 그래서 결국 견-, 권태기가 왔을 때 그것을 이겨내지 못하고 헤어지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삼 번 분들 계속 기다리고 있다라고 나오는데 상대방으로부터 어떤 답을 듣기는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근데 우리 삼 번 분 기회가 온다고 해요. 한번 이 사람과 재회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고 하는데 그 기회를, 어, 놓칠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기회가 있다면 아무래도 두 분이 연락을 한다면 우리 삼 번 분이 먼저 연락하지 않을까. 상대방 분은 아무 생각이 지금 없어 보이는데 삼 번 분은 연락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어요. 상대방으로부터 연락이 한번 온다고 합니다. 상대방으로부터 연락이 오는데요. 어, 우리 삼 번 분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상대방은, 어, 아시는 것 같아요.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한번 연락이 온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삼 개월 안에 연락운이 있는가? 삼 개월 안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대방으로부터 연락이 온다면 두 달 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년 이월 어, 그쯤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연락이 우리 삼 번 분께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기회일 수 있겠죠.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 어, 앞으로 두 달 정도 기다리면 온다라는 것. 우리 삼 번 분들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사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사 번 분은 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상대방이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고 있다 라고 지금 나오고 있는데, 헤어짐의 과정이 그렇게 힘들, 힘드시지 않으셨던 것 같은데요. 어쩌면 본인이 먼저 헤어지자고 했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헤어진 이유는 여기서 더 이상 갈 곳이 없기 때문이라고 나오는데요. 이 사람과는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라고 판단해서 헤어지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좀 우리는 완전히 끝났어. 우리 관계는 이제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고 그냥 완전히 끝났다. 이제는 새로운 시작을 생각할 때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상대방과 어, 어떠한 미련 한 줄기 남기지 않고 끝을 보신 것 같습니다. 이런 완벽한 이별이 참 쉽지가 않은데 네, 어떠한 미련도 남아있지 않네요. 그렇다면 상대방은 어떤가? 어, 상대방에게는 아주 청천벽력 같은 일이었던 것 같은데요. 이 이별이. 상대방은 이 이별에 정말 깜짝 놀랐고 어, 정말 상상도 할 수 없었다라는 반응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사 번 분은 오래전부터 이별을 생각하고 계셨을 가능성이 높고 어, 이 사람과는 더 이상 추억을 쌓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판단하에 이별을 통보했겠지만 상대방에게는 일방적인 통보라고 느껴졌을 거고 깜짝 놀랐고 정말 충격적이었다. 상대방은 너무 어, 패닉이다 지금 뭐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내가 잊기 힘든 상대가 되겠죠. 어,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있을 수 있지? <laughs> 라고 어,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충동적으로 헤어지자고 할 수 있을까? 언제든지 나를 이렇게 쉽게 끊어낼 수 있는 그런 가벼운 상대였나 내가? 뭐 이런 식으로 자괴감에 많이 빠지셨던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실망이 크고 어, 놀랬기 때문에 지금 우리 관계는 진짜 끝이다. 나는 정말 이런 최악의 상황을 견딜 수 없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사 번 분은 좀 상대방의 반응이, 반응을 좀 흥미롭게 지켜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좀 아직 이별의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하셨어요. 상대방은 아직 이별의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했고 좀 내가 어떻게 하다가 우리가 지금 이렇게 됐나 뭐 이런 형태로 좀 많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 번 분 자체가 미련이 없기 때문에 뭐 다시 연락을 한다거나 재회를 하거나 뭐 이런 걸 전혀 생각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어, 상대방 분은 아직도 사경을 헤매고 계시기 때문에 어떤 우리 사 번 분의 근황이 궁금하다거나 뭐 이런 것도 없습니다.
뭐 사 번 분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뭐, 아, 우리 다시 만날 수 있는지, 연락 언제 할까, 이런 단계까지 아직 넘어가지 않았어요. 아직 이별의 충격에, 어, 빠져 있고 어쩌면 우리 사 번 분을 평생 궁금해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가만히 있다가 뒤통수 맞았다라는 형태로 지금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데빌 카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지 모르겠습니다. 상대방의 심경이. 아마 애증은 남아있겠죠. 아, 너 한때 사랑했던 사람인데 너무너무 이상하게 헤어졌다. 정말 이런 식으로, 어, 뒤통수 맞을 줄 몰랐다. 뭐 이런 형태로 어떤 미운 감정은 남아있겠죠. 하지만 다시 생각하거나 뭐 다시 만나고 싶다거나 이런 생각은 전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 사 번 분은, 어, 그냥 관계가 너무나도 깨끗하게 칼로 자른 것처럼 잘려나갔기 때문에, 어, 상대방과의 어떤 재회라거나 연락운 이런 쪽으로도 전혀, 어, 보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본인도 기다리지 않고 있고 그냥 상대방의 반응을, 어, 즐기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절대 뭐 두 사람이 다시 만난다거나 하는 미래를 생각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카드를, 어, 뽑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 번 분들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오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오 번 분은 지금 현재 휴식을 취하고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누군가를 새로 만날 생각도 없고 지금 다시 뭐 재회를 생각한다거나 뭐 이런 생-, 이런 것도 없는 것 같은데요. 우리 오 번 분은 상대방을, 어, 함께 있을 때는 행복하고 좋은 사람이었지만 내가 믿고 갈 수는 없는 사람이었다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좀 믿을 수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쩌면 지금의 이 이별을, 어, 쉬-, 받아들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이별을 받아들이고 있는 상황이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있으면 즐겁지만 이제 내 미래를 맡기기는 불안한 사람이었다. 어차피 언젠간 헤어질 거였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 같아요. 어, 이 사랑이 그렇게 오래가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걸 이미 알고 시작한 연애였던 것 같습니다. 어, 곁에 두면 너무 든든하고 좋은 사람이지만 우리 사랑이 그렇게 오래 가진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당연하게 그런 수순으로 헤어졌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미련이라거나 뭐 그런 것도 남아있지 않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좋은 추억으로 남기신 것 같아요. 그분과의 추억을 그냥 좋게 아름다운 추억으로 가져가려고 지금 남겨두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굳이 뭐 상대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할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다시 만나고 싶다고 생각할 필요도 없고, 어차피 다시 만나도 나에게 믿음을 줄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본인이 스스로 알기 때문에 그냥 상대방을 놓아주고 그냥 본인도 그냥 좋았던 추억으로 남기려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상대방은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어, 상대방은 하늘에서 내린 나의 배우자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고요. 어, 결혼까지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우리 오 번 분에 대해서 어, 하늘에서 내게 내린 천생연분이었고 어, 결혼까지 생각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어, 우리 상대방 분은 결혼까지 정말 생각을 하셨는데요. 어, 굉장히 만족스러운 관계였고 어, 우리 이렇게 지내다가 결혼하면 되겠다라고까지 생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별을 하신 지 좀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상황이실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담담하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지금 카드가 계속 섞을 때마다 자꾸 떨어지고 있는, 떨어질 때마다 휠 카드가 자꾸 나와. 카드가 완전히 바닥에 떨어져서 흩어져 버렸어요. 근데 더 휠 카드가 <laughs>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인데 상대방은 지금 굉장히 연락을 기다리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운명이다. 뭐 그런 형태로 상대방은 <laughs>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게 끈질긴 인연을 의미하기도 해요. 정말 하늘에서 내려준 나의 단 한 명뿐인 뭐 천생연분 요런 의미라기보다는 어, 헤어지고 싶은데 헤어지지 못하는 거지. 상대방이 자꾸 집착을 하고 미련을 갖는 거죠. 어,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쩌면은 상대방이 이미 어, 우리 오 번 분께 이모저모로 연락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오 번 분이 어, 우리 잠깐 생각할 시간을 갖자라고 얘기해서 지금 쉬고, 연애를 쉬고 있는 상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상대방 분은 절대 우리 오 번 분을 놓아줄 생각도 없고요. 헤어지자고 한다고 순수하게 헤어질 사람도 아닙니다. 결혼까지 이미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오 번 분이 상대방을 믿을 만한 어떤 계기가 생기지 않는 이상 우리 오 번 분은 계속 헤어짐을 생각하지 않을까. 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행복하지만 어, 나의 미래를 맡기기엔 불안해 라고 지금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 불안한 부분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 불안한지 상대방과 대화를 통해서 어, 이야기를 하고 좀 진지하게 어, 얘기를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두 분 다 지금 마음의 동요가 없어요. 카드를 보시면 지금 보이지만 두 분 다 마음의 동요가 전혀 없어요. 우리 오 번 분도 헤어짐을 생각하고 계시지만 슬프다거나 절망적이다거나 이런 쪽으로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덤덤한 거야. 아, 이 사람과 있으면 너무 행복하고 재밌는데 그런데 나의 미래를 맡기기엔, 그러니까 결혼 상대로는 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고 있고, 상대방 분은 그냥 이 사람은 내 천생연분이고 내 미래를 함께 할 거고 나랑 결혼까지 할 거야 라고 생각하고 계시, 계시고 <laughs> 있기 때문에 만약에, 어, 일방적으로 헤어짐을 통보한다면 이건 굉장히 좀 파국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 이미 헤어지겠다고 헤어지자고 얘기해 놓으셨을 수도 있고 헤어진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방 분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 우리는 언제든 다시 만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좀 보인다. 만약에 어, 난 헤어졌는데 왜 상대방은 이렇게 생각하지? <laughs> 라, 라고 생각한다면 어, 내가 확실하게 상대방에게 우린 이제 끝났어 라고 얘기를 했나? 라고 <laughs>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 그런 거 있어요. 나는 헤어지자는 취지에서 얘기를 한 건데 상대방은 다른 의미로 받아들이는 거지. 아, 우리가 헤어질 리가 없어. 어, 쟤가 나한테 헤어지자고 얘기할 리가 없어. 뭐 이런 생각이 너무 강한 나머지 헤어지잔 말을 헤어지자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래, 한 몇 달 쉬었다가 다시 만나자 이런 형태로 이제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한번, 어, 이 헤어짐에 대해서 상대방과 진지한 토론을 다시 한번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근데 상대방의 강한 집착과, 어, 애증 뭐 이런 게 있지 않을까, 만약에 헤어지셨다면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상대방은 계속 어쩌면 만나려고 재회하려고 주변을 어슬렁거리고 있을 수 있다. 음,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우리 오 번 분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